정청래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소개인 정청래입니다. 네, 본인 소개하세요.
네.
네, 성은 김이고요. 이름은 금이야오기야 김금옥입니다.
의원님 스몰 프로젝트죠. 이 사람은 알아두는 게 좋다. 정청래가 소개한다 코너인데 오늘은 어떤 분을 모시고 나온 겁니까?
그 무모함에 제가 반해서 모시고 나왔는데, 김금옥 전 청와대 비서관 시민사회수석실에서 근무하고 이제 나왔는데, 이분이 이제 여성운동, 시민운동 정점의 끝까지 갔어요. 그럼 보통 비례대표를 한다거나 나 영입해줘! 뭐 이렇게 물밑 작업에서 영입되거나 뭐 이러는데, 본인은 그냥 한번 맨 땅에 헤딩해 보겠다고 전주에 가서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엄청 무모해. 잘 될 것 같지도 않아. 근데 왜 그런 <laughs> 생각을 했는지 김어준 총수하고 한번 얘기해 보려고 금이야오기야 김금옥 전 비서관 모시고 나왔습니다.
네.
제가 뵌 적은 있어요. 그죠? 뭔 소리지?
우리 주진우 기자랑 진선미 변호사 시절에 같이.
네. 제 머릿속에 뭘로 남아있냐면요. 전북대 총여학생장이었죠.
네.
남편분이 전북대 총학생회장 출신이죠.
맞습니다.
그 기억은 남아있어요. 학생운동 한다더니 연애를 했구만.
<laughs>
<laughs> 그렇게 만난 거 아니에요, 그죠? 학생운동 하다가.
예, 학생운동하다 같이 저희가 이제 84학번이거든요. 87년 6월 항쟁 때 좀 전에 왔던 우리 우상호 의원님도 그 시절에 같이 학생운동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총학생회장하고 여학생회장이 만나가지고 지금 연애가,
아, 저는 3학년 때 여학생회장을 했고요.
네.
제 남편은 4학년 때 총학생회장을 했고, 저희는 그때 당시에 학생운동 동지였고, 결혼은 한참 후에 30살에 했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학생운동 할 때 연애를 한 게 아니라고.
그때는 연애 안 했다고요?
그렇죠. 좀 가깝긴 했죠.
그때는 시대가 이렇게 엄혹한데 우리 <laughs> 연애는 할 수 없어 그러면서 서로 눈빛밖에 연애했어요?
그렇죠. 저희는 그때 그 첫눈이 오기 전에 이 땅의 민주화를, 어머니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는 나무입니다. 막 이런 살벌한 구호를 막 외치면서 <laughs> 지냈던 때라.
그러니까 그 남자가 마음에 들었는데 그러면
그 남자가 제가 마음에 들었대요. <laughs>
본인은 전혀 그 남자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아니, 들어오긴 했죠. 같이 동료였으니까.
그러니까 서로 연심을 품고 있는데 근데 이제 지금 시대가 이렇게 엄혹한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썸을 탄 거죠. 지금 말로 하면 같이 학생운동을 했고 지향하는 게 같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니까 썸을 탔고, 그 결과
예. 썸을 탔다. <laughs> 썸을 어떻게 탔어요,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는 예를 들면 여학생들은 화염병 못 던지게 할 때 저는 화염병 던지게 해달라 이러면서.
예. <laughs>
<laughs>
너 그래 돌도 던져 막 하고.
<laughs> 그렇죠.
<laughs> 잘했어.
더 앞줄에 서게 해주는 거죠. 앞줄에.
그렇게.
제가 이렇게 무모하고 과격합니다.
여학생들은 주로 돌 날랐잖아요.
네.
근데 너는
돌 깨는 역할, 돌 나르는 역할. 그런 거 둘이
근데
저는 던지는 역할.
했잖아.
<laughs>
그 썸이 그래 너 참 곱다. <laughs> 자, 화염병 <laughs> 매일 앞줄에 서렴.
네, 그렇게 시키지 않고 제가 그거 제가 한국 여성단체연합의 상임대표를 했었거든요. 제가 뭐 남자친구가 뭘 하라고 하는데 말 들었겠어요.
그때 남자친구 아니었다며 갑자기 남자친구라고 그래요.
제가 알아서 하지. 아니, 남자친구가 아니라 같은 학생운동의 동료.
그냥 친구. 그 썸을 어떻게 탔냐고요.
누가 먼저 뭐라고 대시했냐고.
뒤풀이를 한다거나 학사주점 이런 데 가서 이제 친구들하고 막 술 마시고 막걸리 먹을 때, 아, 나는 우리 금옥이 형, 그때는 저희는 형이라고 불렀거든요. 언니 누나 이런 거 안 한다고.
네.
그러면서 나는 우리 금옥이 형이 앞으로 학교를 졸업하고도 지금 같은 삶을 산다면 나는 꼭 그걸 지켜주고 싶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지켜, 꼭 지켜주고 싶다.
그래서 제가 선배 언니한테, 아, 그거 모르고 선배 언니한테 어제 술을 마시는데 걔가 나한테 그렇게 말하던데 이게
뭘 지켜줘?
네.
뭔 말이야 언니? 그랬더니 야, 너 이렇게 눈치가 없니? 걔가 너 마음에 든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그래, 꺼지라고 해. 나 그래. <laughs>
아, 속으로는 좋으면서. 네.
왜냐면 저는 한 번도 남학생들이 저한테 좋다고 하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아, 그전에는
무섭다고 했지.
지금도 무서워요.
<laughs>
<laughs> 어쨌든 남자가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연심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어요, 그때는?
아니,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왠지, 그러니까 썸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뭔가 미묘한 감정이 있더라고요.
아, <laughs> 미묘한 감정.
그래서
본인이 표현하신 적은 없습니까, 그때는?
저는 그런 걸 표현한 적은 없었고요.
네.
학교를 졸업하고,
졸업하고 나서 30이면 6, 7년 정도 후에 그렇게 결혼하신 건데, 6, 7년 동안은,
네. 저는 이제 그 지역에서 또 단체를 만들어서 시민단체 활동을 했고, 저희 남편은 또 청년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했고, 그러다 보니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자주 또 만나게 되잖아요.
네.
만나는 사람
둘이 만나기 위해서 그런 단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의도하진 않았습니다.
네. 심각한 운동을 하고 있었잖아요.
네.
여전히 전두환 시절이잖아요. 그리고 전북이잖아. 여기가 학생운동의 코어였는데, 졸업하고 나서도 여전히 시민운동하고 있고, 어느 순간부터 연애해도 되겠다. 마음에 들어왔어.
전부
저 남자애는 언제부터 그랬어요?
그 심각한 시기였지만 굉장히 민주주의의 의식이 높은 지역이잖아요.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별로 엄혹하지 않았어요. 김대중 대통령을 지지할 때 저희는 막 박수 받고 선물 받고 음료수 갖다 주고 촛불 집회에서 많은 분들이 응원하는 것처럼 응원을 받을 때 그 경북대학교나 부산에 있는 대학교의 학생들은 총학생회에서 뭐 책상을 막 부시고 갔다, 막 자기들은 막 혼났다 이러니 저희는 그랬기 때문에 별로 엄혹하지 않았어요. 지역 상황상.
그러면 그런 화목한 분위기였기 때문에 연애는 자연스러웠다?
네.
언제 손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언제?
언제 손잡았냐고.
내가 기억나는 건 이거밖에 없거든!
아니, 손 잡는 거는 대학교 다닐 때 3학년 때 같이 할 때 우리 정청래 손 좀 잡으세요.
그런 거 말고 최루탄 쏘니까 더 같이 도망가고 그런 거 말고.
아마 4학년 때인 것 같아요.
아, 이미 그럼 했네, 그때.
아니 근데 잠깐만요. 근데 이거 왜 자꾸 이상하게 이게
<laughs> 그때 연애했네. 연애했구만요, 그때.
우리 김총수님 손잡으면 연애해요?
그 시절엔 손잡으면 결혼해야 돼요.
맞아. <laughs>
<laughs> 아, 우리 총수님이 그렇게 됐구나. <laughs> 네, 어쨌든 저는 손을 잡고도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요.
아니, 손을 잡고. <laughs>
근데 사실은 독립을 하고 싶어서 결혼했어요.
아니, 그러면 남편을 이용한 거예요? 독립의 도구로?
그렇죠.
이야.
자, 이 방송은 편집해줘야 돼요. 우리 남편이 알면 분노할 거예요. 제가 30년 동안 운동을 하고 시민운동을 하고 또 제가 2004년부터는 서울에서 활동을 했거든요. 그러고 또 대통령님한테 불려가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일을 하고 할 때까지
본인이 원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좋았죠.
<laughs>
<laughs> 대통령 옆에 가까이 다 가고 싶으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그렇게 떨어져 있는 이 시간을 다 지켜줬기 때문에 너무 고마운 사람인데 여기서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그 먼 사람인데. <laughs>
내가 앞으로 살아가고 내 이 가치와 신념을 지키는 삶을 졸업하고도 지속해서 가려면 꼭 지켜주겠다고 약속을 지킨 남자예요. 우리 정청래.
오늘은 이거 청문회로 끝나자고.
아니, 자, 그러면 남편분을 사랑하지도 않았는데 도구로 쓰기 위하여
그래, 우리 아니 그렇지 아니 도구로 쓸만한 애정이 생겼으니까 썼죠.
오늘 이걸로 끝내. <laughs> 프로필은 알아요. 남북교류협력 지원협회, 시민평화포럼 대표, 여성단체 대표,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 상임의장.
아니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분이 뭘 했냐면 박근혜 탄핵 국민 행동?
그러니까,
박근혜 퇴진 비상국민행동.
박근혜 퇴진 비상국민행동.
네.
그 박진 씨 와서 막 사회보고 한 사람 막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촛불 집회 주최했던.
그거 공동대표했대.
아,
근데 제가 서울에 와서 2004년도에 본부에 와가지고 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자, 네.
2017년 1월에 제가 임기를 마쳤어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을 무효화시키는 걸로 제 서울에서 활동을 시작해서 박근혜 탄핵을 가결하는 걸 제 임기를 마친 사람이에요. 근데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지만요. 제가 2004년도에 여성단체 연합은 MT를 갔었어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이 가결됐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밥도 안 먹고 저희는 봉고차로 여의도에 왔는데 많은 국민들이 나온 거예요. 제가 바로 그날 사회자였습니다. 무대에서 엄청나게 많이 모여있을 때.
자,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요 얘기는 마무리를 짓고 보내드려야 돼요. 끝을 봐야 돼. 시작했으니까. 아니, 프로필은 인터넷 가서 볼게요.
김총수님 집에 언제 날지.
이 얘기는 그 끝을 봐야 되겠어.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네.
문재인 청와대 들어가서 시민사회 수석실에 이제 비서관을 했어요. 신고리 5, 6기 계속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숙의민주주의 공론화위원회 있잖아요. 그거 담당자였대요. 그거 박수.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그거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찾아볼게요. 남편분이 어떻게 언제 고백을 했는데 내가 이 남자를 도구로 써야 되겠다 언제 결심하신 거예요?
아, 동기 친구를 시켜가지고 저한테 생년, 생월, 생시를 그 지금 우리 남편 어머니가 물어본다고 알려달라고
아, 엄마가 사주를 보니 필요하다는 식으로 접근했다.
제가 그걸 줬죠. 의도를 뻔히 알면서.
손 잡았으니까.
아니, 그죠. 아니, 저는 결혼할 생각은 없었는데 한다면 이 친구랑 해야 되겠다. 그래야 내 삶을 지켜준다고 해서 지금 그래서 지켜줘서 이 자리에 있는 거지.
그러면 그 6, 7년간은 대면 대면
대면대면이 아니죠.
연애는 하셨는데 결혼까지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중요해요.
왜 이렇게 궁금.
<laughs> 나머지는 내가 인터넷 보니까 다 알겠어.
아니, 내가 결혼을 안 하고 그냥 있기를 바래서 자꾸 물어보시는 건지.
아니, 엄혹한 시절에 총여학생회장과 남학생회장이 만나가지고 학생운동을 했다고 하더니
그 엄혹한 시절에 결혼을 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30살에 했다고. 1994년 1월 9일.
그러니까 그 과정이 내가 알아야 되겠어요.
<laughs> 그 국정원에 물어봐 주세요.
예?
<laughs>
자, 하여튼 그 남편분이 30살에 생년월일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게 프로포즈의 끝이었어요?
어머님이 필요하다고 했다고. 그렇죠. 그 시절에는 뭐 특별한 게 없었어.
그렇게 하고 남편분은 그러면 전북에 계속 계시고 본인은 계속 이렇게 서울에 활동하고 막
네. 그 전에 같이 전북에서 있고 2004년부터 청와대에 있을 때까지 이제 서울에 있고 주말에는 내려갔죠.
<laughs> 남편분은 집을 지키고.
그렇죠.
<laughs> 다음에 같이 나와주세요, 부부가.
그러면 청와대 가기 전까지 남편이 돈 벌어가지고 그러면 몇 개 살린 거예요?
네. 그래서 남편이 자식 하나 유학 보낸 셈 친다고. 아, 제가 이번에도 제가 이런 결심을,
오. 아니, 남편을 모셨어야 되네.
네.
스토리는 거기 있겠네.
그러니까 맞아요. 제가
내 삶의 고충, 막 이러면서.
안 그래도
이번에는 그녀를 국회의원을 만들겠어. 막.
그래서 안 그래도 친구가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진선미 의원도 친구고요. 가수 이은미도 못 왔는데 친구인데 그 남편들이 같이 셋이 만나면 맨날 끌어안고 막 울어요. 우리는 어쩌다가 이 여자들을 만나가지고
아, 뒷바라지!
우리는 다 홍반장이냐 왜 막 이러면서
전주가 나가면 다 될 것 같죠. 우리나라 양궁 국가대표 뽑히는 게 더 어렵잖아요. 금메달 따는 것보다. 전주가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전주에는 여성 국회의원이 배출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없었어요. 경선 나가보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왜 나가냐고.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이 시대의 참 정치인 정청래가 소개하는 괜찮은 금요오기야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남편분을 같이 모시나.
오늘 뭔 얘기만 한 거야 이거.
남편분만 모신다든가. <laughs> 그렇게 하기로 하고요. 의원님 한마디만 하고 끝내셔야 돼.
민주당 모처럼 잘했어.
예.
세금 도둑질했다 뭐 했다 되지도 않은 말 하고 있는데 요 장모 의원은 바로 보도자료 냈어요. 이렇게 예산 확보했다고. 그러니까 앞에서는 막 쇼를 하면서 문재인 독재 정권 타조하자는데 화장실 가서 야 보도자료 냈어? 뭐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민주당 모처럼 잘했다.
내가 민주당이지만 민주당을 칭찬한다. 이거 하나 하고, 문재인 독재 정권이라고 욕해요. 근데 민주당만 했냐고 이걸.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대안신당 다 그러면 독재 세력이나 이거야. 또 하나, 세금 도둑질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 세금은 민주당 의원들이 in my pocket 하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을 위해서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들이 도둑이냐는 거예요. 되지도 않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내년 총선에서 심판받을지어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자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